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서른 살이 된 박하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발레를 전공했고요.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스물네 살 된 신윤서라고 합니다. 저는 태권도를 했었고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며, 네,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스물네 살 됐고 현재 태권도를 했었으며 현재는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신윤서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사십 대 후반 지영주입니다. 아가씨 때 대기업 다니다가 결혼하고 주부로 있다가 현재는 필라테스 강사입니다. 옛날에 너 장래에 그러니까 뭐가 되고 싶니? 라고 물어요, 어른들이. 그러면 생각을 막 하다가 꿈이 좀 없는 것 같았어요. 현모양처라고 써요. 학교에서도 물으면 현모양처라고 쓰는 거예요. 그러다가 나중에 내가 뭘 하고 싶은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조금 오래 걸렸어요. 근데 어쩌면 그건 끝까지 찾아가야 되는 과정 아닌가 싶어요. 백 세의 시대니까요. 특별하게 꿈을 꾼다는 거는 조금, 어, 좀 생각이 좀 많은 아이들한테 있는 일인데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친구들 부럽긴 하죠. 네, 일찍 깨달으니까요. 네.
저희 엄마도 현모양처가 꿈이셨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.
그런 거 보면. 네.
그쵸? <laughs>
저도 언젠간 될 수 있게. <laughs>
쉽게 접하지는 않은 그런 것 같아요.
그쵸.
사실은 지금 저희 때는 사실 워낙 이제 친구들도 생각이 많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많은 걸 겪다 보니까 그렇게 각자의 가지고 있는 것들이 미리 정해지지 않았을까 해서 그렇게 쉽게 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네, 요즘은 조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빨리 좀 길을 찾게 교육이랑 환경이나 경험들이 좀 기회가 많아져서 조금 자기 꿈을 빨리 찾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꿈이 뭐였어요?
저요. 저는 사실 어, 좀 들으면 놀랄 수도 있는데 저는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좀 꿈이었었어요.
오, 와.
네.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어릴 때 이제 태권도장을 친구 따라 갔는데 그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렇게 태권도를 좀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렇게 해서 좀 그런 거를 가지고 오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서 이제 아, 나는 정말 이걸로 해야 되겠다 싶어서 좀 저는 꿈을 이제 올림픽 메달리스트로 꿨었죠. 제가 시작했을 때가 좀, 좀 남들과 좀 느리게 시작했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정도에 시작을 했거든요. 예.
늦은 거예요, 그게?
그죠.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늦은 거죠. 유치원 때부터 시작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 때 당시에도 좀 굉장히 늦게 시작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.
저는 원래 발레리나가 꿈이었거든요. 이제 집에서 엄마 아빠가 너 발레학원 가볼래? 해서 입시를 제가 저는 더 늦게 시작했어요. 저는 고일 때 시작해가지고 딱 동네에 있는 학원을 갔는데 어, 하다 보니까 너무 나한테 맞아. 그래서 제가 계속 열심히 막 집에 와서도 막 춤추고 노래 틀어놓고 밤까지 막 그렇게 하고 네, 저는 그 정도 <laughs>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지금 다른 일 하고 있는 거예요?
예, 지금은 프리랜서로 약간 행복한 백수 겸 해가지고 발레 선생님도 하고, 네, 안무도 짜고 왜 자꾸 웃으시죠?
네.
<laughs> 그렇게 네, 살고 있습니다.
아, 그 어쨌든 그 일을 아주 손을 놓은 건 아니네요.
네, 어쩔 수 없이 살다 보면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. 발레리나의 꿈은 접었지만 이제 안무 감독, 선생님 이런 역할을 하면서 요즘에는 무용극도 좀 불러주면은 새로 시작하고 약간 이렇게 활동을 넓혀가고 있는 네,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
내가 되돌아가고 싶은 순간이나 그런 시간들 혹시 있을까요?
음, 저는 발레를 위해서 연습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고일 때 시작하다 보니까 입시를 하고 대학을 가자마자 레슨을 거의 일주일에 두 번씩 받고 맨날 맨날 연습실 가서 혼자 밤까지 연습을 했는데 저는 그 시간을 돌려서 한번 친구들이랑 술을 먹고 <laughs> 미팅을 하고 그런 시간을 좀 더 늘려가고 싶어요.
그러니까 좀 더 놀고 싶다 이거예요?
네, 못 놀아봐가지고
<laughs>
어, 공감합니다.
예,
<laughs>
어, 어, 저는 좀 잘 쉬었어요.
좀 그게 좀 안타까워요.
그러니까 현모양처지만 오전에 애들 학교 보내면 쉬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, 너무 곤욕인 거예요. 일어나기가 싫고 규칙적으로 하는 생활이 너무 싫었거든요.
몇 시쯤에 일어나셨어요?
그 전에 한 여섯 시 반쯤 일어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루 종일 있잖아요. 좀 길어요. 이렇게 근무 시간이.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 어떤 계기로 그만두게 됐는데 어, 쉬니까 좋아요. 그래서 후회하는 시간, 후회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좋았어요.
음,
태권도를 했던 시기로 돌아가는데 태권도를 시작하지 않고 다른 걸 좀 했었을 것 같아요.
뭐요?
저는 지금 하고 아니요, 배우를 좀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을까.
그냥 골프?
예, 사실 그때도 배우에 대한 욕망이 좀 사실 컸었어요.
아.
근데 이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운동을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거에 집념을 다해서 좀 하긴 했는데 그때로 돌아간다면 사실 저는 배우를 조금 더 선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배우는 왜 하게 그렇게 하고 싶어요?
어, 이게 신윤서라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, 제가 지금. 근데 그 배우라는 직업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배역에 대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하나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신윤서의 삶보다 예를 들어서 그 배역에 맞춘 그의 삶은 어떤 삶일까, 어떤 인생을 치르고 있을까 해서 저는 그거의 매력에 좀 빠져서 배우라는 직업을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근데 배우의 삶을 살다가 반은 배우 생활을 하고 나머지는 내 생활을 하잖아요.
네네.
그러면 내 생활이 줄어든다는 생각을 안 해보나요? 그런 것도 있어요.
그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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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것도 사실 있기는 있어요. 근데 그건 또 그거에 대한 좀 다른 반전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굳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그 인생을 두 개를 살면 좀 더 재밌어 보이잖아요.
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대학 가서 이제 많이 못 놀아보고, 아, 근데 연애를 진짜 많이 못 해봐가지고 하, 제가 지금 살면서 연애를 두 번밖에 못 해봤어요. 그래서 좀 많은 사람을 만나보고 좀 다양한 경험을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도 진짜 많이 하고,
연애해서 결혼하고 싶다 이런 꿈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예, 저는 소개받는 건 진짜 싫어하고요.
네. 음, 사, 사랑꾼이네요.
진짜 신도 제 짝이 있으니까. 예,
그러게요, 사랑꾼이네요.
사랑꾼.
예.
음.
그럼 혹시 사시면서 내가 지금까지 뭘 제일 잘했는지 칭찬해주고 싶은 점이 있으신가요?
네, 그거는 제가 한참 동안 많이 생각해온 문제거든요. 왜냐면 어, 나를 칭찬을 해줘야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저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일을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엄마를 너무 좋아해요. 그러니까 친구처럼 하-, 지내고 싶었고, 어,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사랑은 어떤 방법으로 아이를 해줘야 되나라고 되게 연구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깊이 사랑해줬어요. 그랬더니 보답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착해지고 순해지고 또 의미와 흥미를 찾는 일을 찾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보람되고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윤서 씨는 살면서 어떤 칭찬을 해주고 싶은지 자기한테?
저는 사실은 제가 마지막 시합 뛸 때 당시 좀 칭찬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때 이제 부상으로 좀 은퇴할까 말까를 고민했던 순간인데 그냥 쉽게 아, 난 안 되니까 이제 몸이 아프니까 그만두겠다 보다는 음. 내가 하나라도 더 해보고 싶을 때, 할 수 있을 때, 그때가 이제 마지막 시합이었는데 그때 이제 가장 저한테 칭찬해주고 싶었던 순간이 아닐까 저는 싶거든요. 네.
그러니까 조금 남다르게 근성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네, 좀 하나를 하면은 좀 약간 성향이 또 완벽주의에 가까운 성향이 좀 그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, 네. 주위 사람 좀 피곤하죠. <laughs> 네.
되게 우직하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보기 드문 청년이신 것 같아요.
예, 듬직하고. 저는 음, 옛날을 생각하긴 하지만 지금 현재를 좀 칭찬해주고 싶어요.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좀 많이 살았었는데 이제 삼십 대가 되니까 내가 할 일은 내가 알아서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선택해서 하잖아요. 이 자리에 와 있는 것도 되게 칭찬해주고 싶고, 예, 여기 계신 분들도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꿈을 찾으려면 일단 발을 디뎌야 될 것 같아요. 이것저것 해보는 기회를 통해서 내가 재밌는 게 뭘까라고 생각하는 걸 찾아가는 거? 그게 우선인 것 같아요.
시작을 했으면은 좀 포기하지 말라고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어쨌든 좀 버티고 버티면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항상 그걸 가지고 가면은 좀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꿈을 찾아가는 길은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우리의 문제!
현실이 답하다.
우문현답은 기아대책 마음 하나와 함께합니다.